선수와 나이스 선수의 경기예요. 일곱 시에 위치한 하드, 아, 하드와이어 일곱 시에 위치한 파란색 테란 변현우 선수의 진영입니다. 변. 그리고 한 시에 위치한 빨간색 프로토스 나이스 선수의 진영입니다. 나이스. 자, 나이스 선수 초반에 빠른 정찰 통해서 변현우 선수의 앞마당 멀티를 방해해주고 있습니다. 앞마당 멀티가 아니라 병영 짓는 거 방해하고 있어요. 잠을 자다가 깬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아, 헛소리 하고 있는 거 여러분들이 좀 양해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다 일어나면 어, 이렇게 헛소리 많이 해요. 잠, 잠결에도 헛소리 많이 하고. 일단은 병영을 짓고 있는 거 꾸준히 방해해주고 있는 나이스 선수. 관문, 융화소, 인공제어소 더블을 계획하고 있는 나이스 선수. 확실히 방태수 선수와의 경기 때 컨셉이 있었던 이 나이스 선수는 공호포격기, only 공호포격기로 한 판 이겼고, 그 다음에 광전사 타이밍으로 게임을 끝내는 모습. 어, 이번 변현우 선수와의 경기에서는 또 어떤 양상으로 경기가 펼쳐질지 상당히 기대가 됩니다. 첫 해병 더블, 그리고 반응로 붙여주고 있고, 이런 변현우 선수도 앞마당 쪽에 벙커 지어가면서 수비하는 게 좀 더 안정적일 것 같거든요. 상대방이 탐사정 정찰을 통해서 일단 반응로를 짓고 있는 걸 확인했기 때문에 사도 바로 내려올 거란 말이죠. 막 시간 증폭을 활용하면서 사도 타이밍을 앞당기거나 이런 움직임은 아직까지 나오지 않고 있어요. 그냥 우주관문 준비하고, 상대적으로 이 정찰에는 좀 자유로워질 수 있기는 해요. 거의 뭐 사신 더블이 아닌 이상은 건솔로보 딱 이 사도 타이밍에 엇박자 타이밍으로 안쪽으로 들어가는 것 제외하고는 사실상 정찰을 하는 게 불가능한 상황입니다. 변현우 선수 벙커 늦게라도 좀 지어주고 있는데요. 원사도라서 일단은 그렇게 큰 데미지를 주기는 힘들겠지만 해병 한두 개 정도는 잘라줄 수 있겠죠. 아, 근데 오 해병까지 만들어졌습니다. 그리고 황병영 그림자 이동을 통해서 여기까지 붙어보긴 했지만 병영의 존재는 아직까지 확인하지 못하고 있고, 또 한번 안쪽으로 들어가 보려고 하지만 어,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나이스.
하지만 예언자가 생산이 될 거기 때문에 예언자 생산돼서 바로 내려가게 되면 사실상 삼병영 플레이다라는 건 나이스 선수도 빠르게 캐치를 할 수 있는 상황이죠. 그리고 변현우 선수는 뭐 전면 쪽에 벙커가 있고 혹시나 뒤쪽으로 병력들 뭐 우주관문 플레이를 하게 되면 예언자가 돌아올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 완벽하게 대비를 하려고 해병들이 곳곳에 배치되어 있습니다. 나이스 선수도 막 무리하게 달려들진 않아요. 그냥 예언자로 게시 뿌려주고 어떤 테크를 타고 있는지만 체크를 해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이거 삼병영이면 지뢰 없다라고 생각했을 때 해병들이 치고 나오게 되면 이 예언자로 안쪽에 들어가서 건설 로봇을 좀 잘라준다거나 혹은 게시를 뿌리면서 상대방의 병력의 이동 경로를 계속 계속 지속적으로 체크해주는 그런 움직임이 좀 필요하겠죠? 꼼꼼하게 예언자 돌리기, 건설 로봇 한 기 잡아내면서 상대방의 병력의 양도 그때그때 체크를 해주고 있어요. 근데 사실상 이 삼병영 플레이인데 세 번째 연결체 준비하면서 이렇게 넘어가는 거는 솔직히 좀 아슬아슬하거든요. 그리고 또 워낙에 공격적인 선택을 자주 하는 변현우 선수에게 이렇게 세 번째 연결체를 짓는 거는 약간 도발에 가깝습니다. 그냥 두 번째, 지금 애초에 테크 자체가 황혼의회를 넘어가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세 번째 연결체를 선택한 거지. 만약에 그냥 로봇공학 시설로 넘어갔다라고 하면 머신테크 올리면서 세 번째 연결체를 준비하는 게 맞거든요. 아, 그냥 저, 어, 자극 달려듭니다! 아, 이거 자, 보호막 지어서 제거하고 탐사정 노리겠다는 생각이거든요! 자, 변현우, 노빠꾸! 자, 노빠꾸 플레이! 자, 자극제 한번 더 쓸 거거든요. 이거 언덕 위쪽으로 올라가는 거 역장 치면서 막았어야 되는데 파수기 잘릴까봐 일단 자, 본인의 병력 앞에다가 역장을 쳐버렸거든요. 이런 부분까지 계산해서 변현우 선수가 언덕 위쪽으로 바로 올라가는 게 아니라 파수기를 잘라내는 플레이를 보였어요. 자, 해병, 불곰. 지금 의료선까지 조합이 갖춰진 상태에서 이제 진출하게 되면 탐사정이 많이 잘렸기 때문에 추적자의 개체수를 늘리는 게 사실상 힘든 상황이거든요. 자, 세 번째 사령부 준비하고 삼 일 체제에서 두 개의 병영 이제는 더 올리면서 오 일일 체제 갖출 수도 있는 상황 만들어집니다. 자, 나이스 선수가 이 공격을 막을 수 있느냐인데 지금 조합 자체가 정말 강력한 조합이라 불곰으로 몸빵도 해줄 수 있죠? 뒤쪽에 해병의 개체수도 상당히 많아요.
자, 관문 준비하면서 이거 정면 쪽에 오는 병력들 있으면 광전사 생산해서 시간 끌어주겠다는 생각입니다. 아, 해병 불곰 계속 치고 올라가고 있는 변현우. 아, 뒤쪽에 후속 병력도 꽤 많이 쌓일 거거든요. 자, 벙커도 취소하지 않고 있는 상황이라서 뒤쪽으로 광전사 돌린다고 하더라도 웬만한 병력 가지고는 피해주기 힘듭니다. 자, 올라갑니다. 자, 그래도 자, 변현우 선수가 뒤쪽에 후속 병력, 본대 병력과 합류하기 위해서 자, 바로 치고 들어가진 않고 있어요. 오히려 더 좋은 선택이죠. 자, 양쪽에 관문 준비. 어, 예언자 잘렸습니다. 아, 이게 정면 쪽에 뚫려버리면 게임이 끝나기 때문에 지금 뒤쪽에 광전사 찍을 여유가 없거든요. 나이스. 자, 해병, 불곰, 지뢰. 자, 그대로 치고 들어가서 게임 끝낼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계속해서 치고 들어가죠. 자, 지뢰. 자, 지뢰는 지뢰대로 광전사에게 잘 들어가고 보호막 충전소 있어도 사실상 화력을 감당하기 힘든 조합이거든요. 아, 무너집니다. 무너집니다. 지지. 변현우 선수가 첫 번째 경기 승리를 거두면서 일 대 영으로 앞서가기.
일곱 시에
위치한 파란색 테란 변, 변현우 선수입니다. 일 대 영으로 앞서가고 있죠. 그리고 한 시에 위치한 빨간색 프로토스 나이스 선수의 진영이에요. 나이스. 우주관문 이후에 트리플 빠르게 먹으려고 하다가 오히려 해병의 테러에 탐사정과 파수기 딸리고 탐사정의 개체수가 거의 뭐 스무 개 가까이 털려버렸기 때문에 이후에 병력 생산이나 관문 늘리는 것에 대해서 타이밍 자체가 나올 수가 없었죠. 그 부분을 변현우 선수가 너무나 잘 알고 있었고 이후에 후속 공격 들어가면서 게임을 끝냈습니다. 이번에도 관문 이후에 인공제어소 더블 준비하고 있는 변현우. 탐사정 정찰 이번에도 매우 꼼꼼하게 하고 있습니다.
건설 로봇 서치 통해서 뭔가 좀 이상한 빌드를 한다라는 느낌을 받지 않고 있어요, 변현우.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오, 변현우 선수가 건설 로봇 서치를 했기 때문에 앞마당을 짓고 있는 상태라 뭐 다른 빌드 하지 않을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건설 로봇 뒤쪽으로 뺐거든요. 근데 나이스 허를 찌르는 플레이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도 삼병영 플레이 준비하고 있는 변현우 선수. 야, 관문. 아, 이러면 마찬가지로 변현우 선수가 앞선 경기와 똑같이 벙커 하나 지을 거거든요. 삼병영이, 아니, 삼 해병에서 오 해병 찍히는 타이밍에 벙커 하나 지어서 일단은 막아줄 준비를 할 텐데, 관문이 완성되려면 시간이 꽤 걸리기 때문에 일단은 벙커 완성시키는 데는 무리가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후관문 앞마당 쪽으로 일단은 탐사는 계속 붙여주고 있고, 후관문에서 일단 삼관문까지 초반에 엄청나게 좀 세게 압박을 하겠다는 생각인데, 반대로 이걸로 피해를 못 주는 순간 나이스 선수 경기 굉장히 힘들어질 수 있거든요. 그리고 하필 변현우 선수가 한병영 플레이예요. 결국에는 막는 그림으로 갈 수 있습니다. 다만 변현우 선수가 앞선 경기 때처럼 뭐 해병 짠해서 초반에 뭐 탐사정 테러하러 진출하다가 오히려 병력들이 잘리는 상황이 나오면 변현우 선수도 위험해질 수 있기는 한데, 어, 육사도 그냥 초반에 자 데미지 입을 거 각오하고 들어가는 공격이죠. 자, 입구 쪽 해병. 자, 여기서 사도의 개체수를 순식간에 줄여줘야 됩니다. 자, 그림자 이동 타고 나가게 해서는 안 돼요. 다 잡아줘야 돼요, 변현우. 자, 나이스 선수도 일단은 건설 로봇 일곱 개를 자른 이후에 자, 해병까지 좀 자르려고 하다가 오히려 사도가 잘린 거는 좋지 않은 상황이죠. 오히려 사도를 살렸으면 변현우 선수의 발을 지속적으로 묶어줄 수가 있었거든요. 해병을 자르려고 올라가려고 하다가 오히려 사도가 잘려버렸고, 자, 변현우 선수가 이렇게 해병들을 좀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는 타이밍을 벌게 됐습니다.
자, 재련소 황혼의회. 자, 관문 늘리면서 세 번째 연결체 사실상 포기했어요. 자, 관문의 개체수를 늘리면서 사, 어, 사관문 전멸 추적자 혹은 계획을 하고 있나요? 아, 사도로 자, 또 한번 안쪽으로 들어가 봤지만 건설로봇 한 개밖에 못 잘랐습니다. 뭐 해병도 줄여주긴 했습니다만, 자, 관문 쭉쭉 짜대면서 올인성 플레이를 계획하고 있는 나이스. 자, 황혼의회에서 전멸 연구 이어지고 있고요. 근데 이게 전멸 연구 완성이 된다고 하더라도 의료선이 나오면 이거 웬만한 상황 아니고서는 이거 변현우 선수가 무조건 막는 분위기로 갈 것 같거든요. 자, 변현우 선수도 여기에서 무리할 필요 없습니다. 지금 상대방이 병력들 꽤 많기 때문에 자, 자극제 한 번 정도만 활용해야지 실질적으로 여기에서 더 찍어서는 안 돼요. 오. 자, 자극제, 오, 자요! 자, 그냥 들어갑니다. 자, 자극제 한 번 더 쓰는 거는 그냥 뒤쪽으로 후퇴할 때만 사용을 해야 되고, 자, 너무 많이 먹어서는 오히려 병력들 잘리면서 기회가 될 수 있어요. 의료선 두 기 나오는 거 기다리고 있는 변현우. 후속 병력과 함께 본대 병력에 합류하게 되면 진짜 막강해지는 화력이거든요. 자, 추적자가 전부인 상태의 나이스 선수 어쩔 수 없이 지금 세 번째 연결체 선택하면서 경기를 길게 보고 있는데, 사실상 관문이 이렇게 많다고 하더라도 병력 생산이 가능한 상황은 아니거든요. 시간이 필요합니다. 탐사정 시야 확보하고 있고, 광전사와 추적자, 파수기들. 근데 이 병력을 막기에는 상당히 무리가 있어 보이거든요. 그리고 평소에 변현우 선수가 일 점 사 하는 거 정말 잘하는 선수 알려져 있고, 자, 의료선 상과도 태우고 뒤쪽으로 빠집니다. 자, 이거 사실상 뒤쪽으로 돌아오는 병력 없다고 친다면 랠리 찍고 계속 올라와도 되는 상황이에요. 자, 세 번째 사령부, 그리고 두 개의 병 올리면서 오일렉 체제 준비하고 있는 변현우 선수 계속 치고 올라가려고 합니다. 그래도 나이스 선수 보호막 중에서 끼면서 한 차례 수비는 해냈어요. 탱크가 추가되기 시작하면 그때부터는 또 이야기 달라지거든요. 스플래시 유닛이 있는 게 아니고 단순 지금 관문에서만 병력들 팔 관문까지는 맞춰주기는 했습니다만 병력을 생산할 수 있는 자원이 그렇게 여유가 있진 않아요.
자, 의료선의 개체수가 좀 더 필요합니다. 아, 그냥 뚫어버리는 변현우. 나이스 선수 지지! 변현우 선수가 두 번째 경기에서 승리를 거두면서 이 대 영 준결승전 진출에 성공합니다.